앞으로 국가 산업단지에 산단 전용 공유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산업단지 내 기업들을 위한 인프라 확충과 함께 경쟁력 강화에 있어 공유경제를 접목시키겠다는 취지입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은 반월시화 스마트선도산단 입주기업들을 대상으로 공유서비스 시범사업에 대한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공단과 공유서비스 관련 업무 협약을 맺은 다섯 개 업체들은 산단 전용 서비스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과 같은데요. 예시를 좀 들어.
특히 마이다스아이티는 사전 계약 시 고가의 소프트웨어를 파격적으로 할인하는 혜택을 내놨습니다.
만약에 이
카풀 서비스와 카쉐어링 업체 역시 출퇴근 환경과 업무 차량의 효율적인 이용을 위한 서비스 제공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참석한 산단 입주기업들은 공유 서비스에 대해 상담을 받고 사전 계약 혜택 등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이러한 공유 서비스가 정착되면 산업단지의 불편한 근로 여건이 개선되는 건 물론 기업 간 협력을 통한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반월시화 스마트 산단은 어, 교통 환경이나 또 산업 근로자 환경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공유 서비스를 통해서 교통 환경 문제를 해선하고 또 근로 환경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공유 서비스를 통해서 어, 기업 간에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점차 심화시켜서 실제로 기업에 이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산업단지 공단은 전국 이십오만 개 공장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스마트산단 공유 플랫폼을 구축해 놓은 상태. 이를 바탕으로 경기 반월시화와 경남 창원 스마트산단 두 곳을 대상으로 십이월 중 모바일 공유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차종을 보유하고 차량을 대여할 수 있는 그린존은 전국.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